지금 보시는 영상들은 타임랩스인데요. 최근 다큐멘터리나 광고, 드라마에서도 자주 볼 수 있는 영상이죠. 시간의 흐름을 빠른 속도로 압축해 볼 수 있는 이 타임랩스 영상은 일정하게 정해진 간격으로 움직임을 사진으로 촬영하고 이를 정상 속도를 영사하면 우리 눈의 잔상 효과로 인해 빠른 움직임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원래 천체나 생태의 변화를 관측하고 기록하는 전문적인 특수 촬영 기법인데요. 전문 장비를 통해 제작하던 이 타임랩스 영상이 이제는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영상을 촬영하고 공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촬영하는 방법에 따라 고정된 장소에서 촬영할 수도 있고 머물러 있는 단조로움에서 벗어나 다양한 움직임이 더해진 하이퍼랩스를 찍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스마트폰으로 촬영해보는 초간단 타임랩스 영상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타임랩스를 찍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스마트폰과 스마트폰 짐벌 혹은 셀카봉, 삼각대와 스마트폰용 홀더를 준비합니다. 먼저 스마트폰 사진 촬영 설정에서 안내선과 흔들림 보정을 설정해주면 보다 안정감 있는 구도의 촬영이 가능합니다. 사진 촬영 모드에 타임랩스 기능을 눌러 촬영해줍니다. 기종에 따라 하이퍼랩스라고 되어 있기도 합니다. 또 타임랩스 기능이 없는 스마트폰이라면 타임랩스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해 촬영해줄 수 있습니다. 십 초당 타임랩스 일 초의 장면이 얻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삼각대로 고정하고 한 장소에서 촬영한 타임랩스입니다. 이번에는 짐벌을 이용해 타임랩스 기능을 켜고 걸어가면서 하이퍼랩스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하이퍼랩스는 안내선의 교차 부분 한 곳에 피사체를 계속 고정해주면서 찍으면 됩니다. 짧지만 나름 재미있는 영상이 촬영되었는데요. 여러분도 초간단 타임랩스 도전해보세요.